지금부터 그룹웨어 전자결재 문서를 인수인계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자결재 인수인계 설정은 전자결재 메뉴에 있는 인수인계 메뉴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인수인계 메뉴를 보시면 인수인계 관리 메뉴와 인수인계 문서 메뉴가 있습니다. 인수인계 관리 메뉴는 인수자와 인계자, 그리고 인수인계할 전자결재 양식을 설정할 수 있는 메뉴이며, 인수인계 문서 메뉴는 인수받은 전자결재 문서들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지금 인수인계 문서 메뉴를 보시면 인수인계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아서 아무런 문서가 조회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수인계 설정을 통해 문서가 어떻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수인계 설정을 위해 인수인계 관리 메뉴로 이동합니다. 인수인계 관리 메뉴에서 우측 상단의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문서를 인계할 인계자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문서를 인수받을 인수자도 선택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인수인계할 전자결재 양식을 선택해 줍니다. 인수인계 문서 선택창에서 선택한 양식만 인수인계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설정을 완료하고 저장을 하면 인수인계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인수인계 문서 메뉴를 다시 확인해 보시면 인계자로 설정한 사용자의 전자결재 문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